같은 경우에 지금 단발이고 6개월 전에 펌을 하셨다 보니까 nape는 펌이 거의 안 남아있는 상태거든요. 근데 가지고 온 사진이 뻗치는 느낌의 사진을 가지고 오셨어가지고 아랫머리는 뒤집어서 winding 들어갈게요.
오히려 안으로 넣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뻗치게 하는 거네요.
네, 목 라인 그대로 타고 이렇게 뻗칠 수 있게 해야지 아래가 안 뚱뚱해야 예뻐요. 어차피 각도를 내리고 다니실 거니까 각도 nape는 낮춰가지고 끝까지 winding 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끝머리에 반대로 C컬 들어가는 느낌으로.
네. 이렇게 바깥으로 넣을 때 고무줄 처리가 어렵더라고요.
맞아요. 고무줄 처리를, 그러니까 원래 우리는 밖에 쪽, 우리가 보는 쪽에 고무줄 밴딩 처리를 하잖아요. 안 보이는 쪽에 밴딩 처리 하신다 생각하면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
안 보이는 쪽에 뒤쪽으로 해야 되겠네요.
네. 네.